만약 지구에서 남자가 전부 사라진다면 과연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? 첫 번째, 인구 문제. 남성이 없어도 인류 번식은 가능합니다. 현대 과학은 체외수정, 정자은행, 줄기세포로 만든 인공 정자까지 준비 중이죠. 실제로 쥐 실험에선 암컷 두 마리만으로도 새끼가 태어난 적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사회 변화. 통계적으로 전쟁, 폭력 범죄, 교통사고 대부분은 남성이 주도합니다. 남성이 사라지면 세상은 훨씬 조용해질 수도 있겠네요. 하지만 문제는 노동력과 산업 구조, 건설, 군사, 일부 중공업 분야처럼 체력 중심 직종은 큰 공백이 생깁니다. 여성들이 전부 맡아야 하거나 기계 로봇이 대체해야 하겠죠. 반대로 정치, 경제, 문화 전반에선 여성들의 참여가 더 커지고 다양한 관점이 반영된 새로운 사회가 열릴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감정에 치우칠 수도 있겠지요. 남자가 사라져도 인류는 과학적으로는 존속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세상은 지금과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되겠죠. 남성이 사라지면 세상이 평화로워질지 몰라도 택배 누가 들어주죠?